여기다 액체 따르고 뭐 기믹 세팅하고 조심히 가져가가지고 조심히 연출한 다음에 다시 또 리셋하려면 막 씻고 닦고.
네.
안녕하세요, 리뷰박스의 두성이.
환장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리뷰박스 오리지널입니다. 저랑 환짱이랑 같이 리뷰할 건데 오늘 리뷰할 제품 바로 이 워터 2 코크입니다. 가격은 121,500원이고요. 현재 저희 사이트에서는 해외 직구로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Kailun Wu님과 이제 Illuwizard사와 MS Magic사에서 함께 만든 제품입니다. 왜 이걸 가져왔냐면 사실 이게 문의가 진짜 많았어요. 문의가 엄청 많았고
이거 어떤 분이요? 체크무늬. 깔깔.
벌써 시작됐습니다. 어쨌든 그런 문의도 있었고 그리고 리뷰해달라는 요청도 꽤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제품이길래 하고 저희도 궁금해서 입고를 했고 일단 어떤 연출인지 연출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아, 목말라. 왜 목이 타지?
여기 에비앙이 있네요?
마침 에비앙이 준비되어 있네?
와, 근데 여기 컵도 있음!
물 하나만 주실래요?
대박. 아, 드릴게요. 이렇게.
물이 먹고 싶어서 제가.
네, 자.
네. 아, 감사합니다. 아주 시원한 물입니다.
시원해요? 원샷 하시죠, 그러면.
네, 아주 시원해.
아, 근데 저는 물보다 다른 걸 좀 더 좋아해요.
What?
바로 코카콜라.
코카콜라?
코카콜라.
오! 오!
그리고
오! 오! <laughs> 오!
코카콜라.
기포도 마구마구 올라오고 있구만.
왜냐면 탄산이니까.
오! 소리도 들려.
코카콜라.
마셔도 돼?
먹어도 되고 이거 독 아니에요? 드실?
마셔봐.
드실?
응. 오, 진짜 콜라네?
초콜릿요.
오.
코카콜라.
이렇습니다. 되게 신기해요. 물이 콜라로 바뀌는, 그리고 물도 마시고 콜라도 마시는 그런 연출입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굳이 굳이 왜 환짱과 리뷰를 하냐? 솔직히 저는 좀 별로예요. 좀 짜치지 않아요? 그리고 약간 조금 이제 과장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솔직하게 환짱과 하려고 합니다.
네.
네. 환짱이 또 이제 그런 걸 중도적으로 잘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건 환짱 겁니다. 환짱이 산 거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본인 연출하시는 입장에서.
일단 이런 류의 마술 도구가 없어서 해보고 싶었거든요. 이제 많이 해봤잖아요.
그지.
아, 이거는 내가 <laughs> 생각한 대로 할 수 없겠구나.
<laughs>
공연 가서 해야 되겠구나. 이게 좀 프리하고 캐주얼할 수가 없구나.
맞아요. 일단 이제 이런 액체가 변하는 이유가 되게 많잖아요.
네.
물이 뭐 홍차가 된다든가 아니면 홍차가 물이 된다든가 아니면 물이 와인이 된다든가 뭐 이런 액체가 변하는 연출이 되게 되게 많은데 이 제품이 약간 좀 센세이션하게 그 자기가 이 제품의 특징을 읽어간 게 물과 콜라를 먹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실제로 연출 영상 보셨다시피 물이랑 콜라를 마셨습니다. 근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액체는 물도 아니고 콜라도 아닙니다.
맞아요.
물도 아니고 콜라도 아니에요.
물론
에? 아, 그죠.
하나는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컵에 따라주잖아요, 물을. 그 물은 진짜 물이에요.
그거는 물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콜라를 따라주잖아요? 그럼 콜라가 아니에요.
그건 콜라가 아니에요. 이게 약간 애매한 게 지금 카메라 앞에서 연출했잖아요. 리얼로 진짜 이걸 이렇게 야호 산 다음에 워터 2 코크다 한 다음에 이제 여자친구 집에 가든 어디를 가가지고 MT를 가서 이렇게 딱 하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한 대로 똑같이 못해요.
그렇죠.
절대로 똑같이 못해요. 아, 할 수 있다면 한 명만 꼬시면 되거든요.
그죠.
한 명만 꼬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면은 저희 연출한 대로 똑같이 못해요.
이게 여러모로 약간 좀 얘기해보고 싶은 부분이 많은데 <laughs> 일단 첫 번째는 물 부분입니다. 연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출 보시면 일부러 다 넣은 거거든요. 트레일러에 없는 부분 일부러 넣는 거예요. 왜냐면 저희는 항상 풀 연출 하잖아요. 이거 할 때는. 이제 따르는 그 액체가 물이야! 라고 하는데 사실 안에 있는 액체 물이 아니잖아.
네. 따르는 액체는 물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이 제품을 만든 회사에서 그렇게 얘기한 이유는 이해가 가요.
왜냐면 관객은 그렇게 느끼니까.
그죠? 그건 이해가 가는데 제가 이걸 문의를 많이 받았던 부분이 그거거든요.
이거,
진짜 물로 먹을 수 있고 콜라로 먹을 수 있냐는 부분이었는데,
네. 이거 정말 물을 따라요? 하면 그거는 거짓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러면은 water to 오렌지 주스 되는 거야.
맞기는.
물병에서 했는데 오렌지 주스 됐네. 짠, 그럼 진짜 오렌지 주스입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막말로. 그래서 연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물 부분은 약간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 말인즉슨 미리 병 외에도 준비해야 될 게 있다는 거예요. 병만 세팅해놓고 다니면 된다, 이게 아니란 거죠. 그 연출 위해서는 미리 준비해놔야 되고. 그렇다면 이제 콜라 마셨잖아요, 방금. 병에서 벌컥벌컥 마셨잖아요, 콜라를.
네.
그거 진짜 콜라냐?
네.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에요. 이게 제가 그래서 찾아봤어요. 영어 표현으로 콜라를 코크라고 쓰는 것 같던데 그래서 얘네가 코크라고 쓴 건가? 아니면 그냥 뭐 탄산음료 다 코크라고 하나? 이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낭설에 의하면 사람들은 그걸 콜라로 믿어요.
그래서 저희가 방금 연출 영상 보셨다시피 진짜 마셔봤거든요.
네.
근데도 불구하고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해보자 이거지. 자, 그래서 저희가 지금 블라인드 테스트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진짜 콜라고요. 하나는 기믹 콜라, 만들어진 콜라입니다.
네. <laughs> 콜라.
그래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볼 건데 사실 저희가 연출을 해봤잖아요, 아까.
네.
솔직히 저는 이거를 기믹을 알고 약간 좀 속이 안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너도 그랬다며.
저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거죠?
내가 눈을 감고 이거 안 볼 테니까 하나씩 줘서 내가 먹어볼게.
네. 네. 이게 무슨 콜라인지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실 겁니다.
응?
드셔보시죠. 조금만 드세요. 저도 이따 먹어봐야 되니까. 네, 이게 첫 번째 콜라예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콜라를 드릴 겁니다. 아, 그리고 콜라는 총 3번 드릴 거예요.
아, 오, 철저하네.
그래야지 맞출 수 있으니까. 네. 이게 두 번째 콜라예요. 그리고요, 세 번째 콜라 드릴 겁니다. 세 번째 콜라. 이게 세 번째 콜라입니다.
자, 이제 눈을 뜨셔도 돼요.
눈 떠볼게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어떤 게 같은 건지, 그리고 1, 2번이 가짜고 3번이 진짜?
1, 2번이 가짜고 3번이 진짜 아니야? 아니야?
정답은 2, 3번, 1번.
몰랐어!
진짜 몰라요?
진짜 모르겠어.
이걸 어떻게 모르지?
진짜 모르겠어. 너 해볼래?
네, 양 좀 맞추고.
응.
자, 저도 이제 이거 빼고 정말로 앞이 안 보여요, 지금.
진지하게.
진짜 앞이 안 보여요. 이번에도 3번 주셔야 됩니다.
응. 자, 하나 마셔보세요.
네. 앞이 안 보여요.
네. 자, 2번 갑니다. 2번.
네.
자, 2번 갑니다.
네, 2번이요.
2번. 네.
어렵네, 이거. 이걸 어떻게 모르지?
3번 갑니다. 3번.
네, 3번.
눈 뜨시죠? 어때요?
맛이 다 똑같은데? 그럼 제가 비교를 못 하잖아요. 다 이거 아니면 다 기믹인데, 다 일반 아니면 다 기믹인데.
아니야. 아니야.
또 하나가 달라요?
하나 달라.
하나 달라요?
하나 달라.
그래도 형의 정보를 듣고 판단하지 않고 저는 그냥 제 혀로 봤을 때 다 기믹 콜라 같았어요.
아, 진짜로?
네.
1, 3번이 일반이었거든?
와, 모르는구나.
이거 몰라요. 맛만 보면.
아, 이게 리뷰한다고 구라치는 게 아니라 진짜 몰라요.
진짜 몰라요.
진짜 몰라요.
진짜 몰라요.
진짜 모르는구나.
분명히 저는 아까 연출 때 속이 되게 안 좋았거든요. 막 향기도 나는 것 같고.
응.
근데 모르겠어 이렇게 하니까. 근데 이게 그건 있어요. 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눈을 감고 마시면은 진짜 비슷하긴 한데 눈을 뜨면은 살짝 티가 납니다.
아무래도 이제 기믹 특성상 진짜 콜라랑 똑같을 수는 없어요.
어쩔 수가 없을 것 같긴 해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보지만 않는다면 맛은 절대 모른다.
근데 예.
사실 진짜 콜라는 아니지만 관객 입장에서는 콜라로 느낄 수는 있다.
콜라를 마실 수 있어요.
맞네. 그거 맞아.
왜냐면 지금 알고 있는 우리조차도 기믹 콜라를 구분 못했으니까.
그지? 관객들이 느끼기엔 진짜 콜라로 느끼는 거 느껴지는. 어쨌든 그러면 콜라는 콜라다. 그러니까 콜라는 아니지만 콜라라고 느낄 수 있다. 확실하게.
네.
그건 맞습니다.
이거 진짜 리얼로다가 관객은 충분히 콜라라고 느낄 수 있어요.
인정합니다. 항상 이제 저도 그렇고 콜라를 막 자주 마시는 편은 아니라서 뭐 펩시랑 코카콜라 뭐 그런 거 막 다들 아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알 겁니다, 당연히. 그런 분들은 알겠죠. 근데 이제 저희 같이 막 콜라를 애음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충분히 모를 것 같아요. 딱 마셔보고 이거 콜라 아니네? 라고 할 수 있는 사람도 물론 있겠으나 일반적으로는 모른다. 대박이에요.
야, 이게 해봐야 돼요.
대박이다.
이게 다른 분들도 <laughs> 이거를 산 다음에 기믹 콜라랑 코카콜라랑 이게 친구랑 같이 해보세요.
대박이다. 대박이에요. 대박이에요.
진짜 몰라요.
대박입니다. 물은 살짝 짜치지만 콜라는 충분히 비주얼적인 거 말고 맛은 진짜 콜라로 인정할 수 있다. 이제 그 다음으로 얘기하고 싶은 게 그것 때문에 나오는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왜냐면은 여기 홍보 글에 360도 퍼포밍 가능하다 라고 써있어요. 설명 글에 보면은. 동의하시나요?
연출의 일부를 조금 덜어내면 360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만 안 하면은
그래서 저도 생각하는 게 이게 사실상 각도제작이 없으려면 그 물 확인을 없애야 돼. 근데 물 확인을 하고 싶어지면은 갑자기 생겨버려요.
각도 제약이 생겨요.
그러니까 둘 중 하나만 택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물도 마셔볼 수 있고 콜라도 마셔볼 수 있고 각도제도 없습니다. 이 세 개가 상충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원래 여기서도 기본 연출은 그냥 이제 콜라로 바뀌는 것만 알려주고 물을 확인시켜 주려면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그게 부딪힌다 서로. 그래서 정말 360도 둘러싸인 곳에서 물도 마시게 해주고 콜라도 막 바꿔서 마시게 해주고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연출 효과부터 차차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연출 효과 어떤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있는 트릭이잖아요.
그죠? 원래 이런 효과 엄청 많죠.
네. 옛날부터 있었다라는 건 이제 그만큼 신기해서, 그리고 지금까지도 있는 거면은 여전히 신기해서.
맞아요. 정말 신기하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라벨과 뚜껑까지 바뀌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연출 효과가 되게 신기하죠.
네. 네, 네.
그럼 이제 난이도 볼까요?
난이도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네, 라벨 부분이 바뀌는 이 테크닉 부분이랑 뚜껑이 바뀌는 테크닉 부분, 이 부분이 연습이 필요해요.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어마어마하게 어렵진 않아요. 이게 몇 번 해보셔도 감만 잡으면은 사실상 할 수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엄청 어렵지 않습니다.
네. 네. 뭐,
그럼 이제 기믹과 퀄리티를 좀 보고 싶은데, 이게 구성품이 어떻게 되냐면 콜라로 바뀌는 기믹이랑 그리고 이 병이랑 이 라벨지가 기믹 라벨지랑 기믹 병 뚜껑이 세팅이 돼 있거든요.
우씨.
근데 이 기믹 라벨지가 하나 더 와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 병째랑 이 기믹 라벨지가 하나 더 오고요. 그리고 콜라로 바뀌는 기믹, 이렇게 세 가지가 옵니다. 근데 보면은 코코콜라네.
그러네.
코코콜로네. 코코콜로.
코코콜로네. 그럼 에비앙도 에비앙이 아닌가?
숫자가 달라? 아, 다른 에비앙도 에비엔이네, 에비엔.
에비앙, 에비엔이네, 에비엔.
근데 사실 이거는 전혀 신경 쓸 부분이 아닌 게 우리가 몰랐잖아. 관객분들은 이제 바뀐 거에 신경 쓰고 있지 이거 코코콜로네?
네.
이렇게 안 하고 아무도 몰라요.
뭐 봐?
예, 이건 전혀 신경 쓸 게 아닙니다.
이거 진짜, 진짜 못 봐요, 이거.
예. 사실 이걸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다 좋은데 약간 저는 기믹 퀄리티가 클로즈업에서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 그거는 맞죠.
네, 뚜껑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좀 그래요.
클로즈업은 안 되고. 네.
근데 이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봐봐요. 사실 우리가 아까 물 콜라 줄 수 있냐 아니냐 이게 많이 했잖아요.
네.
근데 절대로 이걸 그대로 줄 수는 없어요. 기믹이니까.
네.
물 마셔봐 라거나 콜라 마셔봐 이렇게 주면 안 돼요. 그럼 결국은 따라줘야 되는데, 근데 이미 사실 이거 자체가 클로즈업에서 하기에는 약간 조금, 물론 할 수도 있겠죠, 잘 하시는 분들은. 근데 이제 제가 볼 때 약간 좀 불안하긴 하거든요, 솔직하게. 그렇다면 좀 거리가 있는 상태에서가 좋을 텐데, 그러면 사실 컵에 따라주는 게 자연스럽잖아.
네.
그러면은 아까 그 물 콜라 못 주는 부분도 자연스럽게 해소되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그래서 이제 퀄리티는 막 좋진 않지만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충분히 쓸 수 있다, 팔러 이상에서는.
네. 인쇄 해상도가 아쉽긴 한데 뚜껑 퀄리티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응용성 해보겠습니다. 응용성 어때요?
여기서 없어요. 오직 물에서 콜라로만 돼요.
콜라로. 그럼 이제 대망의 제일 중요한 휴대성을 잠깐 보고 이제 실용성 가성비 넘어갈 건데,
휴대성은요, 이제 이렇게 들고 다니면 안 되고 손 안에 들어오는 기믹도 있어야 되고요.
그렇죠?
액체도 있어야 돼요. 그런데 액체를 넣어 다닐 수가 없습니다.
없어요.
이 이제 물이라고 주장하는 투명한 액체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기믹을 넣은 다음에 하면 끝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필요한 게 이 병이랑 여기 안에 넣을 액체랑 그리고 기믹이 필요한데 기믹과 액체를 동시에 넣으면 너무 불안해요. 왜냐면 나도 모르게 콜라로 바뀌어버릴 수가 있단 말이야.
맞아요.
그래서 이제 기믹만 넣어놓든가. 근데 그건 솔직히 불안하긴 하거든.
네. 네.
그러니까 액체만 넣어놓고 기믹은 따로 갖고 있어야 됩니다.
물이라고 주장하는 투명한 액체와 그것도 페트병에 들고 다니면 좋겠죠?
그죠?
이거랑 이거랑 요만한 거.
기믹 네. 근데 만약에 물을 마셔보게 하고 싶다. 그럼 종이컵이랑 물을 또 챙겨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휴대성이 아주 좋진 않습니다. 아니지, 좋진 않습니다.
네, 안 좋음이네요.
그럼 이제 실용성을 보겠습니다. 저는 최악이라 생각하거든요.
네, 저도.
왜냐하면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제약들을 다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아.
일단 첫 번째, 가까이서 하기 좀 부담스럽죠.
네, 안 되죠. 요 앞에서 안 되죠.
그죠?
네.
두 번째, 마술하기 직전에 세팅해놔야 되죠. 그리고 핸들링 자유롭지 못합니다. 세팅한 상태에서 마술 보여주기 전까지 굉장히 조심해서 다루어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 뒤처리도 불편해요. 이거 콜라로 바뀐 거 진짜 콜라는 아니지만 칼로리는 콜라 뺨치거든요. <laughs> 그래서 연출자가 다 마실 수 없어요. 아니, 계속 나눠줘야 돼요, 사람들한테. 나눠줘야 되는데 그것도 솔직히 좀 저는 약간 어쨌든 진짜 콜라가 아니기 때문에 좀 꺼려질 것 같고, 사실 이걸 클로즈업이나 스트리트에서 연출하려면은 하기 전에 여기다 액체 따르고 뭐 기믹 세팅하고 조심히 가져가가지고 조심히 연출한 다음에 다시 또 리셋하려면 막 씻고 닦고 그런 것도 막 있고, 그리고 이제 한번 연출하기까지 되게 너무 번거롭다.
네.
그래서 실용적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게 아니라면 이거를 무대에서 해야 되는데, 무대에서 할 때도 마찬가지로 공연 직전에 세팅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공연용으로 쓰기에도 너무 할 게 많고 조심스러운 느낌이어서 저는 이게 실용성이 그건 모르겠네요.
실용성이 얼마나 안 좋냐면요. <laughs> 제가 할 말을 이 형이 다 했어요. 뭐 똑같은 말 또 하긴 싫으니까 많이 번거롭습니다.
그럼 이제 가성비입니다. 이게 12만 1,500원이거든요. 저는 가성비도 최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솔직히 추천 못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하시면 총점인데요. 제 한줄평은 약간 좀 과장된 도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도 많이 과장이 됐고 연출은 너무 트레일러 보면은 기가 막힌데 실제로 그렇게 하기까지 너무 많은 준비가 필요하고 번거롭고, 그것도 좀 있어요. 이제 연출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콜라로 바뀌었을 때 정말 콜라처럼 보이게 할 수도 있지만 콜라처럼 안 보이거든요. 사실 어떤 포인트인지 아시겠죠? 그게 딱 콜라가 됐을 때 사실 이 액체가 진짜 콜라처럼 보이지가 않았죠. 물론 그 부분은 이제 잘 하시면 하실 수는 있지만 그런 것도 좀 약간 거슬리고, 그러니까 뭔가 그런 인공적인 거에 제가 좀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어요, 사실. 그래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것도 인공적인 건데.
더 인공적인 거 저건 아주 좋아하지. <laughs>
<laughs> 저는 이제 서부 시대 때 카우보이들이 사용하던 구식 최초의 리볼버.
그게 뭔 말이야.
지금은 리볼버랑 옛날 리볼버랑 비교하잖아요. 장전하는 것부터 화약 넣고요. 이렇게 쑤신 다음에 총알 이렇게 넣은 다음에 땅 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다시 이렇게 뺀 다음에 불편해요. 너무 불편하고 번거롭고 하지만 총알은 나가는 효과는 있는.
아, 되긴 되는.
그런데 이제 이런 방식이 지금 나왔으니까 옛날에 나왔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시대를 좀 늦게 탔다.
저 점수 하겠습니다. 제 점수 10점 만점에 2점 하겠습니다. 2점. 사실 저는 1점 하고 싶었는데 저는 그 부분이 포인트였어요.
네.
어? 마셔보니까 진짜 모르겠더라. 정말 콜라인 줄 알았더라. 그게 약간 좀, 오, 그러네? 싶어서 이제 1점 추가했고요. 그거 좀 괘씸해.
아.
뭐냐면 이게 물을 마실 수 있다라고 홍보를 해버리는데 물을 마실 수 있는 게 그게 맞냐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해는 가는데 예를 들어 내가 물을 준비해왔어. 여기서 알려준 핸들링으로 물을 종이컵에 따랐더니 오렌지 주스 바뀌었어. 오렌지 주스 마실 수 있다. 그거 마술이라 할 수 있냐는 거지. 그러니까 과장을 제가 좀 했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얘기한 거지만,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들이 약간 조금 그런 부분이 좀 실망스러웠어요. 저는 저 너무 기대했는데 헉, 마실 수가 있다고 하고 기대했는데 알고 보니 이렇게 해서 마신다고? 이런 게 좀 있어서 좀 실망스러워서 2점 하겠습니다. 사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걸 빼고 봤을 때도 이 연출이 그렇게 실용적이지 못하기 때문에 2점. 너는요?
저도 2점 생각하고 있었는데 형은 한 5점 줄 줄 알았어요.
아, 진짜 통했네.
그래도 이제 진짜 페트병이니까 이제 뭐 엄마가 모르고 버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만큼 리얼하다.
그지, 그지.
하지만 2점이 없다.
그래서 2점이다.
네.
그렇게 해서 오랜만에 환짱과 함께 리뷰를 찍어봤습니다. 워터 2 코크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재밌네요, 확실히. 다음에도 자주 환짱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